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때는 하이랜더 템포 마법사인데요. 가루는 11,580가루가 드는데고요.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이랜더인 만큼 패가 꼬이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거든요. 템포 맞춰서 딱딱딱 내는 순간 하이랜더 카드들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도 안 되는 사기 같은 거에도 대처가 가능하고 일발역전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와서 거기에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염구만 교체하고 하이랜더여서 들고 갈 만한 것 같은데요? 다른 직업이었으면 좀 모르겠는데, 하렌이니까. 혀와 나쁘지 않고요.
피냄새가 나는.
항상 은신이지, 항상. 이런 것도 넣어놨네? 소용돌이 벌레 이런 것도 넣어놨네요. 다음 턴에 연계가 가능하긴 합니다. 이게 정령이어서.
뭔가 괜찮은 게 있겠지?
와, 킹 받는다. 이럴 때 우린 어떻게 해야 하는가? 태화의 화살을 박으면 참 기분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죠? 그래서 수습생을 내고 태화의 화살을 박을 가봅시다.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얼마한 듯? 그렇지! 너무 달잖아. 교환해주고 마술도 써주고. 환기? 야, 환기 이거 상당히 달달한데? 환기가 제일 나을 것 같고, 신비한 화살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쓰지 맙시다. 저거 하나에는 좀 아까운 것 같네요. 맹독으로 자르겠다. 어차피 별로 할 게 없어서 영능 쳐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신비한 화살이 2장. 이러면 이럴수록 그냥 영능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환기 쓰기에는 살짝 아쉬워서.
잔혹한 운명이 널 기다린다.
야, 생현자. 생현자인 건 좀 대박인데? 물정 되게 내고 싶긴 하거든요? 일단 근데 신비한 화살 써볼게요. 얘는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되면 차라리 그냥 신비한 화살로 한 발 더 맞추겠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동전하고 얘까지 내던지 안 내던지인데 안 낼게요. 왜냐면 얘도 어차피 정리용으로 쓸 가능성이 커서 굳이 내봤자 아기의 손칼 저거에 잘리죠. 제발 비통으로 쓸모없는 거, 그냥 쓸데없는 것만 나와라. 후반벨을 못 챙겨라. 찍네요.
오케이, 무기 소모했고. 아, 연마검 인정. 오케이, 찍을만 했고.
그림자 속에서
연마검은 인정이죠. 이거 다시 들어간다. 물의 정령이 나와가지고 계속 저 친구를 얼릴 수 있으면 상당히 달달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물정까지만 내볼게요. 낙인사 같은 건 다음 턴에 연계하면 되니까.
뭔가 괜찮은 게 있겠지?
하고, 뭐야 이거. 고기야? 아, 가속의 독인 거예요. 되게 기분 나쁘네. 아, 진짜 기분 나쁘다 이거는. 이런 거를 이제 늪수액으로 팡 터뜨려서 멘탈 깨부숴야 되는 건데. 일단 낙인사, 아니, 뭐야. 낙인사하고 이거 잡는 게 맞겠죠. 얘한테 쓸데없이 딜 떴다. 오케이, 다행입니다. 지금이라도 떠줘서 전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필요 없었어.
이거 또 주문이야? 헐. 명치로 들어오죠? 예, 어차피 게임 끝낼 거라는 생각 할 거니까. 일단은 무기 꺼지시고. 이건 무조건이에요. 무기 꺼지게 하는 건. 그리고 이중직업 주문 카드로 약간 좀 힐이나 버티는 카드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고작 2등에 만족하는 건 역겨운 게 아니라고.
그럼 내가 빨리 끝낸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동전 쓰고
이건 어때?
그냥 깜찍한 시험 여기다 쓰지 뭐. 그러니까 제가 역으로 빨리 끝낸다라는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맹독이야 하필. 아, 저 1딜씩 계속 받는 거 빡치네. 자, 요거 2장 내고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환기 한번 해봄직한 거 같거든요. 환기 같은 거. 뚝배기 빙결, 마법 차단. 좋은데 마법 차단 무조건 써야겠다. 마법 차단 써주고, 뚝배기 빙결은 살짝 애매하긴 한데 어차피 이거 말고 쓸 것도 없긴 하죠. 씁시다. 이게 동결을 쓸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살짝 아쉽네요. 일단은 저는 딜카드엔 안 죽습니다. 이러면. 그렇지, 찍는 건 당연히 찍으실 거고.
와, 맘가. 컷이다, 임마. 아, 대박. 우와, 피 딱 1 남고 이겼어. 우와. 야, 이거 되게 다이나믹했는데? 염구 수습생 갈아야 될 것 같고, 지능? 지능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사실. 아, 그래도 교체할게요. 아, 성공이라서 되게 좀 1코, 2코 플레이는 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어우, 어우야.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성기사가 1턴에 바로 이 친구를 자를 수는 없을 거기 때문에. 아, 벼락치기 각이 너무 좋다. 아, 그 덱이니? 혹시 그 양아치 덱이니?
개나 줘버려!
그래도 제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기쳤을 때 한번 막을 수도 있거든요. 난투 쓰면 되죠, 난투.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구나.
이거 화살 먼저 쏴보죠. 맞추겠지? 맞춰줘야 돼요. 솔직히 맞춰줘야 돼. 제 덱에 코스트 높은 친구가 별로 없어서 이거 타락시키기가 빡셀 것 같거든요, 저 개인적으로.
어쩌죠? 어떻게 해야 하나?
그래서 그냥 눈보라. 단일로 그냥 좋은 거 고를게요. 아무래도 타락시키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이 친구 잡고
보장하자.
바로 엎드렸네. 얘는 근데 보내줘도 상관없는 친구라서 큰 타격은 없거든요. 잘라주고 물정 내서 4턴 템포? 4코 물정 나쁘지 않죠. 되게 좋죠.
이 세상에 필요한 영웅이 되세요. 위대한 뜻이 우릴 불러요.
자, 벌써 개사기를 쳐놨는데 참 답이 안 나오죠. 이거 다 맞으면 답 안 나온다는 그게 나왔기 때문에 좀 써야겠는데? 뭐 얼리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킹신, 광기 뭐 이런 걸 주는데 개 쓸게요, 개. 멀전대는 잡아야 살 거 아닙니까? 멀전대는 잡아야 딜이 확 줄기 때문에 멀전대는 잡아주는 게 맞다고 보고, 마법봉 제작사에서 뭐 쓸데 있는 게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요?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구나.
근데 이 친구가 정리를 할지 명치로 달려올지 모르겠네요.
시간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
내가 보기엔 가장 효율적인 정리 방법은 낙인사를 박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낙인사를 내고 눈보라를 쓰는 거죠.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왜냐면 눈보라 2뎀이 싹 들어가면서 4뎀으로다가 다다다다가 되고 허리강선으로 딜을 한번 더 넣어놔 그냥. 막았죠? 어떻게든 막았죠? 하이랜드 아니었으면 벌써 털렸겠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글쎄요.
프로스트 위스퍼가 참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써야 되냐면 진리를 깨닫게 해주고, 근데 여기 한번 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진리를 깨달은 끝없는 노력이
얘를 내면 좋긴 한데 여기까지 해서 일단 얘 빼고 다 싹 잡는 거죠. 일단 어떻게든 이렇게 비벼보고. 근데 얘랑 주문폭주를 하긴 했어야 됐거든요 사실.
아운랜드는 인내한다.
오케이, 아이보리.
고작 2등에 만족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라고.
Let's go 아이보리. 이런 걸 엿먹일 수 있는 카드 없냐? value상 환영의 물약? 좋긴 해요. 좋긴 해.
이건 어때?
환영의 물약 또 주니까. 이건 프로스트 위스퍼 하나 내야겠다.
진리를 깨달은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잡아야 될 것 같아. 그래야 필드 좀 비벼놓을 수 있어요.
다음 공연 세계 정복.
악모? 이러면 어떻게 이겨야 되지?
고작 2등에 만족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라고.
일단 내보고 한번 해야겠다. 그래도. 주문공격력 하수인 발견하는 거? 얘가 있잖아. 프로스트 위스퍼가 우승. 주문공격 하수인. 솔라리안 좋고요.
이건 어때?
하나 더?
어쩌죠?
이거 내고 얘 내고 환영의 물약 써서 싹 갖고 오고 프로스트 위스퍼 하나 더 내는 건 맞는 것 같아.
시간이 별로 없어. 오만한 콧대.
얘 하나 더 내고
진리를 깨달은 끝없는 노력이
그 다음에 어떻게 내야 되나?
따라와봐.
이렇게 하고 얘까지 이렇게 내면은 4, 4 깔끔 필드 완벽 역전.
엔간하면 그냥 다음 턴에 킬각 내버려가지고 죽여버리고 싶긴 하거든요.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구나.
죽을 준비해야겠는데 우리 친구 죽겠는데요? 그렇지! 이걸 역전해? 야, 난 솔직히 이거 역전할 줄 몰랐어요. 아, 이 덱 너무 괜찮은데?